안녕하세요. 황금돼지띠의 날이 밝았습니다. 해피 뉴이어. 2019년 황금돼지띠. 네, 일단 오늘 1월 1일 네, 해볼 게임은 2019년 1월 1일 스매싱 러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일단은 저는 뭐 레벨 1이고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스케이트보더. 제 캐릭터는 스케이트보더인데 왜 하필 여자야? 일단은 여기 뭐 설정 뭐 일단 그렇듯이 뭐 무료 코인 받는 것도 있고요. 상단 오른쪽 상단에는 80코인이 있습니다. 이게 캐릭터를 350 코인을 모으면은 캐릭터를 살 수 있더라고요. 아닌가? 일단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테이지 모드도 있고 아이템 러쉬 모드도 있고 챌린지 모드도 있네요. 기대되는데? 쉬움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데 일단 쉬움 1단계 한번 맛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왼쪽이 점프, 대시. 이렇게 점프해서 더블 점프도 가능하네. 오, 점프, 대시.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점프 오토? 아, 뭐야? 아, 요렇게, 아, 뭐야? 아, 여기서, 야, 여기서. 아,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사이다 먹고 죽으면, 오케이. 아, 골, 깼네. <laughs> 야, 이 뭐야, 이게. 아, 스테이지 2 점프, 점프. 대시, 이제는 뭐, 튜토리얼 같은 거 나오네? 점프, 요거 먹어야 되니까, 체리, 짜, 짜, 오케이. 짜, 점프해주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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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사이다 먹고요. 이거 먹어주고요. 오케이, go. 야, 2단계는 쉬운데, 아까? <laughs> 아까 1단계 뭐였어, 그러면 나는. 아, 진짜. 아, 진짜. 스테이지 3. 타타타! 아, 야, 거기서 점프를 하면 안 되지. 아, 내가 누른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먹어주고. 점프. 이거 점프, 점프, 점프. 이거 누워. 자동 점프인가? 야, 3단계 쉽네. 3단계 쉽네. 레벨 3. 스테이지 4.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주고, 체리 먹어. 아, 얘, 거기, 야, 난 여기서 점프한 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타가지고, 딱 점프해서 먹어주고, 여기, 여기서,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야, 골, 아, 이게. 오, 야, 이거 좋은데? 아, 일단 스테이, 일단 4까지 한번 해보고, 이거 아이템 러쉬 이거 모드, 오케이, 알겠어. 튜토리얼? 점프, 이거 알아. 더블 점프? 대시. 점프? 후련하게 대시. 오케이, 벽 점프 이렇게. 또 점프, 이렇게. 여기서, 야, 거기를 뛰면 안 되지, 야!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여기서. 아, 스타트. 야, 요게 스타트네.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사이다 먹어주고, 대시 눌러주고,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또다시 대시 해주고, 여기서 더블 점프, 오케이, 이거, 아, 못 먹었네. 요거, 요렇게 점프해서 한 번에 먹어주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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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더블 점프. 아, 야, 그걸 못 먹어. 오케이, 대시. 대시. 아, 야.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여기서, 이거 타, 타, 타. 오케이, 야, 깔끔한데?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해서 또다시, 아, 요거 점프해서 저것도 먹을 수 있구나. 처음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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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여기, 야, 따가지고, 따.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짱. 오, 얘 점프. 얘 점프, 점프, 점프. 사이다까지 먹어주고. 오, 야, 짜, 짜. 아, 야, 사이다 먹어야 되는데. 안 돼, 사이다. 안 돼, 사이다, 안 돼, 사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대시. 이거 타서. 대시, 대시. 야, 아, 대시를 해야지. 아, 대시를. 레벨 4, 오케이. 스테이지 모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타, 타, 타. 타서 이거 먹어주고, 다시 타서, 요거 점프해.
요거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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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탔다. 못 탔다. 응? 아니야, 자연스러웠어. 이거 먹어주고, 요거 먹어주고, 요거, 요거. 아, 대시를, 야, 거기서 대시를 왜 눌러? 아, 진짜. <laughs> 거기서 대시를 왜 눌러? 아, 다시 합시다. 먹으면 이렇게 점프해서 다시 먹어주고, 여기서 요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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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빡 먹어주고, 여기서 딱 타가지고 빡 먹어주고, 여기 빡 점프, 점프, 이 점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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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빡, 여기서 점프, 아, 더블 점프, 아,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아, 더블 점프가 뭐야, 점프가, 아, 점프, 점프, 더블 점프. 아, 괜찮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서 요거 점프, 점프, 점프 딱 해서 빡 먹어주고, 여기서 빡 해서 여기서 빡, 빡, 빡 골드 먹어주고, 요거 타고, 나 또 다시 타고, 나 또 다시 타가지고 체리 먹고 사이다 먹고, 오케이, 오케이, 개꿀맛. 오케이, 여기서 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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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다시 해주고 골! 아, 진짜. <laughs> 와, 이거 스테이지, 야, 벌써 스테이지 7. 요거, 여기 점프, 점프. 여기서 사이다 먹어주고요. 여기서 빡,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더블 점프해서 먹어주고, 굳이 더블 점프 할 필요 없지만 여기서 내려와서 대시해주고, 여기서 빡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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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더블 점프해서 넘어와서 골. 아, 한 개, 체리 한 개만 더 먹었으면 별 3개인데. 아, 별 3개였는데 진짜. 한 개만 더 먹었으면. 야, 이번엔 진짜 더, 요거 먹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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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먹고, 여기서 타서, 여기서 점프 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또 먹어주고, 더블 점프, 사이다 먹어. 오케이, 여기서 대시해주고, 먹고, 여기, 요렇게 먹어주고, 요렇게, 요렇게, 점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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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케이, 잘 되고 있어. 오케이, 여기서 점프. 자, 그거 먹었어야지. 그거 먹었어야지. 그거 먹었어야지. 하, 진짜.
아, 짜증난다. 스테이지 9. 아, 다섯, 다섯. 점프해서 먹어주고. 아, 야, 그거, 그거, 여기서 다, 야, 그거 먹었어야지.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대시 해주고. 여기서 빠, 점프. 여기서 빡, 빡, 빡. 야, 오케이, 오케이. 요거 타면 안 되죠? 요거 타고, 요거 딱 먹어주고. 점프, 딱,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성이면 됐어. 네, 이제 마지막으로 챌린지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냐? 튜토리얼. 아, 튜토리얼을 안다고. 진짜. 날 무시하네. 점프. 벽 점프. 이렇게 레벨 1. 오래 가면 돼, 오래 가면 돼, 이거. 점프, 점프. 여기서 점프, 점프. 아! 야, 거기 왜 부딪혀? 야, 진짜. 아, 다시 한번 할게요. 아니, 이건 솔직히 너무 허무하게 끝났죠. 오케이, 가자, 가자. 아, 튜토리얼 또 해야 되네. 아, 진짜. 오케이, 대시, 대시 해주고, 점프. 그 다음에, 벽 점프, 야짜짜, 오케이, 레벨 1. 드디어 레벨 1. 한 다음에 여기 점프. 여기 딱 먹은 다음에 딱 먹은 다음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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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오케이. 아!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저거, 내가 진짜 이거 또, 야, 진짜 이거 또 해야 돼, 이거는. 아, 지금까지 잘했잖아. 지금까지 잘했잖아. 대시, 오케이. 점프. 벽 점프. 오케이, 다시 레벨 1. 아, 레벨 1은 도대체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이 점프, 여기서 더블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 점프. 오, 야, 야, 오, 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여기서 그냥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 아, 더블 점프, 점프, 더블 점프, 점프! 오케이. 와, 고난이었다.
그냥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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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오케이. 여기서 요거 타준 다음에, 요거 타준 다음에 점프해서 빡빡빡 다시 내려가주고 내려가주고 다시 점프하고 더블 점프하고 이렇게 체리 먹어주고 체리 냠냠. 그리고 여기 대시 대시. 오케이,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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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내려간 다음에 또 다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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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 다음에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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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시. 뭐냐 야, 거기서 괜찮아요. 1431m. 네. 와, 요 정도면 만족해. 네, 오늘 여러분 새해 해피 뉴이어 맞이로 네, 스매싱 러쉬를 해봤는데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